고도비만 탈출. 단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단브입니다. 네, 저는 지금 방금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고요. 지금 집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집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빨래는 돌려놨고 집을 좀 청소 좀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여기 책상 정리할 거예요. 이렇게 책상 정리는 해도 해도 끝이 없을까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대충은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청소 다 하고 운동을 할까 하는데요. 오늘은 조금 특이하게 다른 방식으로 또 운동을 한번 변형해 보려고 해요. 바로 짠! 네, 오늘은 의자에 앉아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의자에 앉아가지고 바닥에 앉는 거랑 좀 비슷하게 운동을 할까 하는데 이렇게 일단 복터 운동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옆구리 이렇게 내려가서 옆구리 운동도 할 거고, 복식 호흡하면서 배 운동이랑 같이 뒤에 팔뚝 운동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뱃살 운동부터 해볼게요. 복터 운동 할 거예요. 의자에 앉아서 팔도 같이 20번 3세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둘, 넷. 다음은 바로 옆구리 운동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옆구리 운동은 여기 딱 이렇게 의자 여기 뭐지? 끝쪽에 걸쳐 앉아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 내려가서 여기를 쫙 당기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저 그 다음 동작으로는 또 뱃살 아니면 뱃살 같은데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이 손, 그 팔꿈치와 이 무릎이 닿게끔. 그러면 여기가 좀 비틀어져서 운동이 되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해가지고 한쪽 당 이렇게 해서 20번 3세트씩 양쪽 20번 3세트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네, 앞으로 이제 의자에 앉아서 운동할 때 옆구리와 뱃살은 이렇게 할 거고요. 이제는 팔뚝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팔뚝 요즘에 제가 여기 날개 쪽지 같은데 살이 많은데 여기를 빼고 싶어요. 그래서 이쪽 위주의 운동을 좀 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갈 건데 이게 진짜 고통스럽거든요. 이렇게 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천천히 내려주고 다시 올라갈 건데 여기가 그럼 여기 이쪽 라인이 진짜 아파요. 이렇게 20번 3세트 할 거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힘 빡 주고 여기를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20번 3세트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펭귄 이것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팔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게 진짜 아픈데 아, 스물. 와, 이 팔뚝 진짜 이거 하고 나니까 바로 이렇게 알배겼어요. 와. 자, 이제 마지막으로 펭귄 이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이렇게 운동을 끝냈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요, 여러분. 와, 벌써 이렇게 알배겼네. 와. 앞으로 이렇게 의자 앉아서 하도록 해야겠어요. 너무 힘드네요. 부츠 운동 끝났습니다. 이제 찍도록 할게요. 안녕.
네, 여러분, 제가 이제는 조금 알바도 익숙해졌고 그래서 제 삶 패턴을 옛날처럼 회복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네, 그 중에 하나로 감사일기를 다시 써보려고 해요. 옛날에는 감사일기를 하루마다 한 번씩 꼬박꼬박 썼었어요. 이렇게 좀 꾸미면서 쓰기도 했고 이렇게 했었는데 안 쓴 지가 너무 오래 됐어요. 그래갖고 다시 좀 회복하면서 감사일기도 다시 한번 써보려고요. 하루에 감사할 것들이 참 많은데 제가 그냥 넘어간 것들도 많고 해서 이제는 좀 기록도 하고 좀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이제 한번 해보고 싶어서 감사일기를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laughs> 오늘은 4월 8일이에요. 4월 8일. 4월 8일부터 다시 쓸 거예요. 월요일. 저는 쓸 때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월요일 있잖아요. 그러면 오늘 전체 하루를 좀 정리하는 주제, 큰 주제, 오늘 나에게 있어서 가장 크게 와닿았고 감사했던 큰 주제에 관한 스티커나 아니면 그림 같은 거를 조금 간단하게 붙이고 글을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스티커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조금 기분이 알바하면서 좀 마음이 멜랑콜리했어요. 그래서 좀 이런 따뜻한 느낌의 스티커들을 좀 군데군데 붙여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진짜 스티커 같은 것도 붙이는 것도 진짜 오랜만이고, 그냥 이렇게 맨날 옛날에는 알바하고 집에 돌아와서 너무 힘들어서 누워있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다시금 시작하니 참 좋네요. 이렇게 <clears throat> 큰 틀을 잡고 이렇게 좀 대충 붙여줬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이제 글을 적어볼게요.
짜잔! 적었어요. 이제 여기 진짜 하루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계속 계속 채워가려고요. 오늘은 다시 제가 옛날 삶을 살아가자, 회복하자라는 그 생각 자체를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했거든요. 그냥 이렇게 시간 허비하는 게 아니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운동뿐만 아니고 다른 제가 했던 옛날에 했던 일기라든지 공부라든지 묵상이라든지 저의 양식, 그 마음의 양식 같은 것도 쌓아야 되는 것들도 다시 하자라고 생각이 들어서 참 감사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해서 썼어요, 오늘. <laughs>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채워나갔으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여러분 안녕.